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눈앞에 두고 예루살렘 성을 올라가다가 이분이 시장하신 자라 길가에 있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열매를 찾았더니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열매 없는 그 모습을 보고 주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했던 거야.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어요. 그리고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보니까 제자들이 저주한 그 무화과 나무가 바짝 말라 죽어버렸네. 여러분 상식적으로 봐요. 그 당시의 배경을 제가 찾아봤더니 그 당시에 그 배경에 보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맺을 계절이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렇게 했더니 거기서 그러니까 잡아요. 주님께서 좀 생뚱맞죠. 아니 열매를 맺을 때 열매를 찾아야지 열매가 맺히지 않는데 무화과 나무를 찾는 것 자체가 상당히 생뚱맞잖아요. 한마디로 이거 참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을 하고 계시거든. 그런데 주님께서 그걸 통해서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싶은 게 있다고 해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 무화과 나무는 유대인들을 상징합니다. 유대인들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뭘 말합니까? 단순히 나무를 통해서 주님께서 자주 주님께서 하늘 나는 새를 받아 새를 보라. 주님께서 모든 만물을 가지고 비유를 많이 하셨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그 당시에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들을 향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내용이다. 근데 제자들은 단순히 나무만 그렇게 쳐다봤는데 내려올 때 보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나무가 말라 죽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제자들이 주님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야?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한마디 한다고 나무가 말라 죽을 수 있지? 한마디 그런 의역을 하면 그런 내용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어떻게 사람이 말한다고 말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냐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 당시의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이분이 창조주고 이분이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당시다. 그러니까 이분을 만약에 하나님으로 알았다면 아 사람은 못해도 하나님은 하시지 라고 했을 건데 그들은 그것을 믿지 못했거든요. 여전히 뭐냐면 어떤 현상이나 상황에 따라서 의심하고 불신하고 기적을 볼 때는 아 이분은 살아계신 하나님, 예? 능력이 나타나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했는데 막상 어떤 현상이 일어났을 때 사람의 마음이요 좋았다가 나빴다가 조석지분으로 바뀌는 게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런 놀란 역사가 보니까 깜짝 놀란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살아계심 때문에 놀란 게 아니라 어떻게 말 한마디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지 깜짝 놀랐거든요. 그때 주님께서 그들에게 뭐랍니까?
오늘 본문 말씀 보면 22절, 마가복음 11장 22절 보자고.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믿으라고 이야기해야 돼요. 자, 너희들이 다른 믿음을 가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의 믿음을 바꿔야 된다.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믿음이 올바르지 못하면 믿음을 통해서 능력이 나타나고 믿음을 통해서 기적이 나타나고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 참된 믿음이 아니면 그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의 믿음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믿음이 아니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여 바다에 던지라 하면 그 말한 것을 그대로 이룰 줄 믿고 마음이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 봐요. 아마 어떤 제가 청년 때 어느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 들은 것 같아요. 아마 부흥사 목사님 같은데 그때 집회 현장에서 말씀을 들었는데 거기가 지방에 있는 곳인데 그 교회가 이제 개발이 되는데 앞에는 큰 산이 있었대요. 큰 산이 있다 보니까 이게 개발이 안 되는 거거든. 그리고 개발을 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입지적인 조건이 맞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이 말씀을 선포했던 거예요. 이 말씀을 선포해서 이 산더러 들려 바다로 던지라 하면 던져질 것이요. 이 말씀을 하면서 자, 우리 모두 믿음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역사할 것이요. 라고 했더니 사람들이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믿으니까 그 역사가 일어났는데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그 다음부터 행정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더니 뭐 포크레인이 오고 하더니 그 산을 밀기 시작하더라고요. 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의심해서 하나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한 거지 믿으면 하나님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고요. 아멘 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문제는 뭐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원하시겠는데 왜 이게 안 이루어지냐면 여러분이 의심하니까 안 이루어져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의 5절에 이하에 보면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어요. 기도하라고 했죠. 그러고 뭐냐면 두 마음을 품지 마라. 그렇죠? 두 마음을 품은 자는 받으려고 생각하지 마라. 그게 뭐냐? 의심의 마음과 믿음의 마음이 왔다 갔다 하면 받을 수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한 마음이 돼야 돼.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그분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한 mind, one mind, 하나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고 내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 그러니까 주님 마음 안에 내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마음 안에서 하나가 된 자만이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잘 보세요. 제자들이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창조주고 그분이 능력의 하나님인 것을 믿었다면 그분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아멘하고 믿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제자들이 이렇게 반응해요. 예루살렘 성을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딱 보더니 아, 말씀대로 그대로 됐네. 아, 당연하지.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당연하게 그대로 이루어지지. 이게 믿음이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 라고 하는 게 이게 믿음이 아니다 그야. 근데 그 당시에 제자들은 그 믿음까지 가지 못했던 걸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밤에 우리 보자고요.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바뀌지 않으면 모든 상황은 바뀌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어요. 그 약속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의 약속이고 축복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누가 성취하느냐? 믿음 있는 자가 성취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이 될 때까지 기도해야 돼요. 아멘. 그 약속이 내 속에서 자라고 내 속에 열매 맺을 때까지 우리가 기도하면, 그래서 기도는 제가 그랬죠. 오늘 아침에도 기도는 영적 싸움이다. 치열한 싸움. 마귀가 계속해서 우리 안에 의심을 불러일으키고 불신을 주고 불안을 주고 염려를 가져줄 텐데, 그 염려, 불안, 걱정 오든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모든 염려 걱정을 맡기라고 해서 안 맡기라고 했어요. 주님께 맡기면 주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고 했어요. 이분 앞에 맡기는 게 이게 기도다. 이게 뭐냐? 영적 싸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말씀에 의한 기도가 되고 기도가 말씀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되고, 그래서 말씀이 기도의 영역에 증거될 때 영과 혼과 관절을 찔러 쪼개는, 몸을 찔러 쪼개는 놀란 은혜, 놀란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자, 다 같이 따라서 합시다. 믿음의 기도가 축복이고 능력이고 응답이다.